시간 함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7장 17절에서 24절 말씀, 고린도전서 7장 17절에서 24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눌 텐데 이 시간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 받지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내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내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아멘. 고린도전서 7장 17절에서 24절 말씀을 가지고 부르심을 받은 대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부르신 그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렇기에 교회는 하나인 동시에 또 여러 다양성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지금 저희들도 저희 교회를 생각해 보시면 어린 아이부터 또 어른에 이르기까지 또 여기서 자라서 태어난 우리 이민 2세대가 되는 그런 다음 세대인 자녀들부터 이민을 오시고 또 유학을 오시고 또 워킹 홀리데이로, 그러니까 여기서 자라나지 않은 아직은 한국의 그 문화가 익숙한 그런 성도님들까지 여러 다양한 문화와 여러 다양한 나이대와 여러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러하듯이 고린도 교회도 그러했다라는 것이죠. 유대인들도 있었고요. 또 예수님을 믿기로 결단하며 나아간 이방인들도 함께 있었고 그렇기에 율법의 흔적을 지닌, 즉 유대교에서 개종해서 그리스도교, 예수님을 믿는 자가 됐지만 그럼에도 아직 그 율법을 가지고 지키고 있었던 율법의 흔적을 지닌 이들도 있었고요. 또 그와 반대로 이방인이었기에 이방인의 풍습과 또 문화가 익숙한, 하지만 거기서 벗어나려고 노력하고 있었던 사람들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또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어떤 이들은 자유인의 몸이었었고요. 또 어떤 이들은 노예, 종의 모습이었습니다. 배경도 달랐고요. 학력도 달랐고요. 재산과 문화가 다른 사람들이 이 한 곳에 모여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는 다른 사람들끼리 있다 보니까 나와 다른 모습을 보면서 비교의식을 가지기 시작했고, 또 그와 동시에 나와 다른 모습을 보면서 판단하고 정죄하는 문제들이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의 대답은 단호합니다. 우리가 집중하고 붙들고 가야 되는 것은 우리의 부르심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나누어 주신 대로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에 대한 권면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정체성이란 이와 같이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경력이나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재산이나 타고난 배경이나 지금 내가 사회적인 신분이 어떠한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성도로서의 정체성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라는 그 사실에서 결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 안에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주신 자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자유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질서 있게 사용될 때에만 우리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시고 또 교회로 세워나가게 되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을 드러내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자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교회로 부르심을 받은 존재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고 오늘날 우리 모든 교회에게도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상기시켜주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17절에서 19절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사도 바울이 그 부르심에 대해서 말하면서 이런 말씀을 고린도 교회 성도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 받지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아멘. 이 고린도 교회에서는 어떠한 논쟁이 있었냐면 할례를 받았냐 아니면 할례를 받지 못한 무할례자냐에 대한 논쟁이 있었습니다. 본인의 혈통에 따라서 유대인이었고 유대교였다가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은 당연히 유대교의 법에 맞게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유대인이 아니었던 이방인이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지금 교회로 나왔을 때 유대인 성도들이 이 오랜 전통을 쉽게 내려놓지 못하고 그 이방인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우리 유대교의 전통에 맞게 할례를 받아야 된다. 하지만 이방인들은 반대로 아니다, 안 받아도 된다 라는 이 논쟁이 이 교회 가운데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유대인 성도들은 그 전통을 강요하기도 했고요. 또 반대로 어떤 이방인 성도들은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함 속에서 자유함을 누리지 못하고 마치 본인이 잘못한 것처럼 이 유대적 의식에 끌려가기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정리합니다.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러니까 18절에 보시게 되면 우리가 부르심을, 예수님을 믿었을 때 할례자였느냐? 그러면 무할례자가 되지 마라. 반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을 때, 부르심을 받았을 때 무할례자였느냐? 그럼 할례자가 되지 마라. 하지만 할례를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고 할례를 받지 않는 것도 아무것도 아닌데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라고 사도 바울은 명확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우리의 본질적인 문제에 대해서 성도들에게 말을 해주고 있다는 거죠. 바울에게 중요했던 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표식이 아니라 본질이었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의식을 유지하냐 아니면 바꾸냐가 성도의 신분을 전혀 규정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성도를 성도로 만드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부르심과 또 그분의 계명에 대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도의 신분으로서 규정받는 것이 그저 우리의 어떤 상태나 겉으로 드러나는 표식이었다면, 그렇다면 모든 성도님들이 목사가 되셔야 되고 신학교를 다니셔야 되고 겉으로 드러났을 때 있는 그 기준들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모두를 목사로 부르시고 목회자로 부르시지 않으십니다. 제가 지금 선민의식을 가지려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닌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부르셨을 때 그 모습, 그 모습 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확신이 있는지, 그리고 그 부르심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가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겉으로 드러나는 의식의 목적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데 돕는 데 있습니다. 하지만 의식이 목적이 돼버리면 그 신앙은 껍데기만 남게 되고 그 공동체는 갈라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안타깝지만 비슷한 모습을 저희가 볼 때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의식들이 있죠. 교단들이 나눠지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전통에 따라서 여러 가지 습관을 가지고 여러 가지 문화를 가지고 여러 가지 예배 방식을 가지고 다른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본질이 아닌 영역에서 서로를 우리가 재단하면서 이건 여기에 맞고 지금 너가 하는 건 그래서 틀렸고 이건 내가 하는 게 맞고 그래서 지금 당신이 하는 모습은 틀렸습니다 라고 정죄하고 판단하는 모습만 교회에 남게 된다면 연합은 깨어지게 되고 그 예식과 그 의식이 있는 그 본질적인 이유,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고자 하는 그 본질이 흐려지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본질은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로서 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될 본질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삶을 통해 거룩하신 하나님을 세상에 드러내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일에 더 집중하고 서로를 격려하고 연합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는 자유인도 있었지만 종의 신분인 사람도 있었습니다. 20절 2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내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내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지금 사도 바울은 여러 가지 다른 문화와 배경과 사회적 지위를 가진, 그렇기 때문에 분쟁하며 나눠지고 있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 복음은 사회적 신분의 차이를 뛰어넘어서 누구에게나 선포되어졌었고, 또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누구나 교회의 구성원이 됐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각 사람이 부르심을 받았을 때 종이었던 사람들도 있고 자유인이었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 이런 신분의 차이를 의식하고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종의 신분인 성도님들이 자신의 처지를 좀 부끄러워하는 경우가 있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러한 신분 때문에 염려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신분보다 하나님이 주신 영혼의 자유에 더 관심을 기울일 것을 지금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 우리의 어떠한 모습 때문에 부르신 게 아니라 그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사회적으로 높은 위치에 있던 낮은 위치에 있던 우리가 어떤 문화를 가지고 있던 우리가 어떤 배경을 가지고 살아왔던 하나님의 사랑은 그 모든 것들을 뛰어넘어 우리에게까지 이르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도 이러한 사랑의 이해와 연합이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비교하며 정죄하며 판단하는 모습이 아닌 사랑으로 하나 되는 모습이 교회를 세워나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봉사의 자리에서도 이런 비교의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봉사라고 생각을 했을 때 물론 사람들 눈에 드러나는 자리에서 저희가 섬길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찬양팀들이 있고요. 또 우리 성가대도 있고, 또는 저 앞에서 밝은 얼굴로 웃어주시면서 안내해 주시는 안내팀들, 또 여러 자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와 달리 정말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또 열심히 헌신하며 섬겨주시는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우리는 사람들 눈에 띄는 그런 자리들을 더 선망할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내가 하고 있는 것들, 내가 지금 봉사하고 섬기고 있는 것들이 사람들이 좀 알아봤으면 좋겠고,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고, 이런 것들을 내가 좀 드러내고 싶을 때가 있고. 하지만 사도 바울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지금 이 순간, 이 자리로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지금의 자리가, 우리가 있는 지금의 자리가 내가 보기에는 다른 사람하고 비교해 봤을 때 좀 부족해 보이고, 다른 사람은 참 세상에서도 돈도 잘 벌고 교회 와서도 열심히 섬기고 자기 할 일도 정말 잘하면서 성공적인 어떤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에 작아 보이고 부족해 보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이 내 자리가 하나님의 손에서는 무가치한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라는 것입니다. 종으로 부르심을 받았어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이고, 자유인으로 부르심을 받았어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있는 지금 이 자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허락하신 자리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것 때문에 서로 다퉈야 될 것도 아니고, 우리가 다른 것 때문에 우리가 서로 비교하며 낙심해야 될 것도 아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에서 부르신 목적, 즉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며 그러한 삶으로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 세상 가운데 이 복음을 드러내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조금 더 높이, 조금 더 많이, 조금 더 빨리를 인생의 가치로 여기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좀 더 많은 성공, 좀 더 많은 물질, 좀 더 높은 지위, 좀 더 많은 명예를 저희는 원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러한 것들이 우리의 존재 가치가 되다 보니 이러한 문화 속에서 저희도 모르게 이러한 것들을 갖지 못하고 얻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패배의 자리라고 오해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시죠. 우리가 지금 있는 그 현재 자리, 그 부르심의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나와 함께 걷겠느냐라고 지금 우리에게 여쭤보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의 계단을 오르는 것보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한 걸음이 훨씬 더 우리에게는 가치가 있고 더 영광의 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22절, 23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사회적으로 종이어도 사회적으로 자유인이어도 사도 바울은 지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속한 그리스도의 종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사신 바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억하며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지금 내가 어떠한 모습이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존재가 바로 우리이고, 그렇기에 우리의 존재 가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다니는 직장이 대기업인지 아닌지, 우리의 연봉이 지금 얼마인지, 지금 우리의 자녀들이 다니는 학교가 얼마나 좋든지 안 좋든지, 우리가 사회적으로 어떠한 스펙을 가지고 있든지 없든지, 이러한 거에 얽매여서 우리의 스스로의 가치를 평가하고 비교하며 또 남들을 판단하고 정죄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바 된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그 보혈이 우리의 가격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더 이상 사람들의 시선이나 사람들의 판단에 우리가 굴복되지도 않고 낙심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유 속에서, 하지만 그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의 주권 아래 살아갈 때 우리는 교회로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자유를 가능케 하는 그 한 가지를 사도 바울은 24절에 언급하며 이 권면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바울의 이 결론은 그냥 머물러 있어라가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 핵심어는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라는 말입니다. 동일한 자리라도 누구와 함께 있느냐가 그 자리와 그 시간의 가치를 결정하게 됩니다. 제가 예전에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인 것 같은데, 예전에 어떤 목사님께서 서울에서 부산을 갈 때 제일 빠르게 갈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아냐고 성도님들한테 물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수 있었던 제일 가장 빠른 방법은 비행기였습니다. 김포로 가서 국내선을 타서 이제 이렇게 그 부산 쪽에 있는 지역으로 넘어가는, 제가 생각하기엔 그게 제일 가장 빠른 방법이었고 가장 이성적이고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었죠. 하지만 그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일 가장 빠른 방법은 무궁화호를 타든 새누리호를 타든 KTX를 타든 비행기를 타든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그 여정을 갈 때 그 시간이 빠르게 느껴질 거고 또 제일 가치 있는 시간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부르시고 또 교회된 모습으로 나아가는 이 여정, 이 신앙의 여정을 오늘도 하나님이 부르신 다양한 자리에서 걸어 나아가실 텐데, 그 자리가 제일 가치 있고 행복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다양한 자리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가정으로 부르셨을 수도 있고요, 주부로 부르셨을 수도 있고요, 청년으로, 직장인으로서, 자영업자로서, 공무원으로서, 또는 어떤 분들은 연구자로, 학생으로, 또는 지금 일을 찾고 있는 구직자로 여러 모습과 여러 위치로 부르셨을 텐데, 그 모든 위치가 하나님과 함께 걷게 된다면 그 위치 자체가 우리에게는 소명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제가 이 자리에서 무엇을 이루어야 합니까? 라는 질문 대신 하나님, 이 자리에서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기 시작할 때 그곳이 우리의 소명의 자리가 되고, 그곳에서 우리가 교회로 세움받아지고, 그곳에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우리의 삶으로 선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렇듯 복음 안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다양함과 이 자유함을 이해할 때 우리는 서로를 향한 비교의식과 비방과 다툼과 분열을 멈추고 사랑으로 아, 그럴 수 있지라고 이해를 하며 함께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본질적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함께 세움을 받아 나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비로소 세상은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오늘 우리의 일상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자리가 우리의 소명의 자리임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래서 동행하는 그 발걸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